뭐 연예인들이 재벌가로 시집을 가서 힘든 것 중에 하나는 바로 그 시댁에서의 혹독한 교육 때문이라고 해요. 일명 귀족 교육인데.
진짜 그런 교육이 있어요?
뭐 있다고 하더라고요.
뭐 이렇게 좌빵 우물 막 이런 거?
그 귀족 교육에 그런 것도 있다고.
뭐라고요?
좌빵 우물 몰라?
교육입니까?
좌빵 우물.
정말
식사 예절일 뿐입니다.
아, 그래요?
그러니까 아나운서들이, 남자 아나운서들이 이렇게 대접을 못 받는 거예요.
아무튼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 귀족 교육의 목표가 있는데 아주 뚜렷해요. 바깥 세상의 물을 빼고 재벌가만의 옷을 하나하나씩 입혀놓는다.
훈련소예요.
훈련소.
아니 그러면 학교 수업처럼 뭘 딱 배우는 거예요?
해병대.
일단 뚜렷한 어떤 개인 교습을 통해서 귀족 교육이 이루어지는데 유일하게 이제 뭐 본을 받는다고 해야 본 떠서 이제 만드는 모티브가 되는 교육이 바로 영국식 귀족 교육이라고 해요. 그래서 가정에서 하나씩 다 가르치는데 특히 그 집안에서의 가풍, 뭐 집안에서 내려오는 어떤 뭐 여러 가지 전통 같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. 그것을 가르쳐 주는데 그 중에서 하나가 뭐 아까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재벌가 며느리가 되면 일단 처음에 뭐 회장님, 시어머니, 시부모님, 남편이 식사하는 자리에 겸상을 하지 못하고 일단 옆에 서서 어떻게 식사를 하시는지 시중을 들으면서 일단 보면서 참관을 하는 그런 교육이 먼저 이루어진다고 하더라고요.
와.
대표적인 게 아까 말했던 현대가 같은 경우에 그때 정주영 회장 살아계실 적에 그 본가로 4시 출동이라고 하지 않습니까? 전부 다.
오전 4시요?
4시 출동해가지고 밥 해가지고 전부 다 밥 먹고 뭐 여자들은 따로 상 차려가지고 밥 먹고 그러고 나서 회장님 전송하고 나가지고 하루가 시작된다고 하니까.
지금도 김장할 때는 다 모인대요.
그렇죠.
며느리들이 다 모여서.
그리고 원래 그 현대가는 일요일만 되면 뭐 왕 회장님 살아계실 때도 그랬고 지금도 뭐 일요일 정도 되면은 손자들 다 모여가지고 서로 이제 안부 묻고 아침 식사하고 그다음에 이제 헤어지고 뭐 이런
근데 되게 재벌가에 대해서 되게 잘하시는 것 같아요. 우리가 막 열변을 통해서 얘기를 하면 그래.
정리.
내가 아는 바로는
근데 오늘 의상도 되게 재벌 같으세요.
그건 아니고요.
아니,
저는 실제로 제가 중고등학교 다닐 때 재벌가 2, 3세들이 많았어요, 학교에.
학교가 그랬죠.
네, 학교가. 제 주변에 그 실질적으로 지금 대한민국의 재벌 그룹들의 자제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. 그래서 그분들이 어떻게 이제 이 생활을 하는지 그런 것들을 전에 전에 많이 들었죠.
어쨌든 귀족 교육은요. 그 대학 교수에게 상류층 사교 영어를 배우고요. 그리고 그림도 필수적으로 배운다고 합니다. 이제 이런 교육은 그 결혼하기 1, 2년 전부터 그 결혼 후 2, 3년 후까지 계속 지속된다고 합니다.
아니 뭐 재벌에 시집 가려면 그림도 막 잘 그려야 되나요? 조각상도 잘 그려야 난
그런 거 알아야 되죠.
볼 줄을 알아야 되는 게 원래 미술 쪽은 재테크를 많이 하잖아요.
재벌가에서 운영하는 미술관들이 꼭
미술.
갤러리들이 있죠.
갤러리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한 부분들의 어떤 사전적인 지식 이런 것들을 미리 좀
그림 재테크.
그러니까 잘 생각해야 되는 게 그 재벌 가마다 약간 다르긴 하지만은 며느리가 들어왔을 때 뭔가 사업이나 이런 걸 좀 관심 갖게 하는 그런 재벌가들도 있어요.
교양적으로 습득을 하는.
대표적인 게 삼성가라고 한다면은 삼성가에서 애초에 이병철 회장이 홍라희 여사를 며느리로 맞은 다음에 그냥 용돈을 10만 원씩 주면서 가서 미술품을 좀 사오는 걸 해봐라 이렇게 연습을 시켰다고 해요. 그리고 거기서 이제 홍라희 관장이 능력을 인정받으니까 또 삼성의 어떤 예술 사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총괄하게 된 것이고. 그러니까 사실 며느리가 들어왔을 때 그 재능을 발견하고 어떻게든 기업에 도움이 되게 하는 것도 창업주의, 그러니까 창업주의 어떤 그 생각
창업주의 어떤
경영 이념이죠. 네, 예.